저랑 함께하는 이번 세트에서는 어, 늘 곁에 있어서 그 소중함과 고마움을 종종 잊게 되는 가족들의 행복과 평화를 바라는 마음으로 좀 의도를 가지고 수리아나마스카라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매트 앞쪽으로 서셔서 타다아사나로 눈을 감아줍니다. 그리고 눈을 감은 상태에서 가족들의 얼굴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진심으로 그들이 행복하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이제 두 눈을 부드럽게 뜨고 숨 마시면서 hands up, 손 머리 위로 내쉬면서 우타나사나 상체 깊게 숙여서 내려갈게요. 마시고 head up. 손끝이 어깨 아래 바닥을 짚고 오른 다리를 뒤쪽으로 쭉 뻗어내면서 half standing split. 거기에서 오른발을 천천히 바닥에 내려놓고 이제 high lunge로 이동하실 거예요. 흔들리지 않게 발바닥에서부터 집중하면서 손끝까지 쭉 뻗어내고 손 다시 바닥 짚고 이제 왼발 뒤로 가면서 high plank. 그리고 천천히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내려가요. 부장가사나 가슴 활짝 열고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견상자세. 견상에서는 숨 한 번만 깊게 쉬고 고개 들어 손 사이 보고 다시 손 사이로 성큼 앞으로 와서 내쉬는 숨에 우타나사나. 그리고 마시면서 hands up, 손 머리 위로 타다아사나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게 한 세트고요. 이제 천천히 계속 뒤쪽으로 동작들을 붙이면서 한번 같이 해볼게요. 반대쪽 마시면서 hands up. 내쉬고 우타나사나. 마시고 head up. 왼다리 half standing split. 손에 기대지 말고 머리랑 발끝이랑 쭉 밀어내세요. 이제 왼발 뒤에 사뿐하게 착지하고 high lunge. 손 내려와서 바닥 짚고 오른발 뒤로 가면서 high plank에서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부장가사나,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다시 고개 들어 손 사이 보고 걷거나 점프하면서 손 사이로 내쉴 때 우타나사나. 그리고 마시면서 hands up 타다아사나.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세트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계속 마음으로는 자신의 가족들을 좀 생각하면서 수리아나마스카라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타다아사나에서 숨 마시면서 hands up, 내쉬면서 우타나사나. 마시고 head up, 어깨 아래 손바닥 짚고 오른다리 half standing split. 오른발 착지하고 high lunge까지 발바닥에 집중하면서 천천히 연결을 할게요. 그리고 low lunge, 오른 무릎을 천천히 쿵 안 떨어지게 바닥으로 내려놓고 가슴 한번 마시면서 열고 내쉴 때 손바닥 짚어요. 그리고 왼발 뒤로 가면서 다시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부장가사나 또는 up dog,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다시 숨 한번 깊게 쉬고 두 발 손 사이로 이동해서 내쉴 때 우타나사나 상체 숙여줍니다. 마시는 숨에 hands up, 손 머리 위로. 그리고 타다아사나. 목걸이 때문에 좀 소리가, 제가 목걸이를 뺄게요.
네, 좀 따닥거리죠?
이제 네 번째 세트입니다. 숨 마시면서 hands up, 우타나사나. 귀걸이도 뺄게요. <laughs> 장신구를 하나씩 하나씩 다 빼. <laughs> 어, 맨몸으로. 다시 네 번째 마시고 hands up, 우타나사나, Head up. 그리고 왼다리 half standing split. 왼발 내려놓고 high lunge. 그리고 천천히 왼쪽 무릎 바닥에 내려놓으면서 low lunge. 가슴 한번 열고 엄지를 뒤로 밀어냈다가 이제 손바닥 짚고 오른발 뒤로 high plank. 그리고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부장가사나 또는 up dog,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호흡 한번.
이제 두 발 손 사이로 걷거나 점프. 마시고 내쉬며 우타나사나. 마시면서 hands up. 타다아사나. 다섯 번째, 마시고 hands up. 우타나사나. 마시고 head up. 오른다리 half standing split. 오른발 뒤에 착지하면서 high lunge. 그리고 천천히 low lunge. 이제 왼쪽으로 side bend, 왼손을 바닥 쪽으로 낮추면서 오른쪽 옆구리를 길게 한번 열어보고, 그리고 오른팔을 왼다리 바깥쪽으로 넘기면서 확장해서 트위스트 하실 거예요. 손 바닥 짚고 다시 왼발 뒤로 high plank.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부장가사나, Down dog. 한 호흡. 이제 두 발 손 사이로 걷거나 점프. 내쉴 때 우타나사나. 마시는 숨에 hands up. 타다아사나 돌아옵니다. 다시 마시고 hands up. 내쉬고 우타나사나. 마시고 head up. 왼다리 half standing. 왼발 내려놓고 high lunge. 천천히 low lunge. 가슴 한번 열고 이제 오른쪽으로 side bend. 트위스트. 왼팔 오른다리 바깥쪽으로 넘기면서 트위스트 한번 깊게 해주세요. 다시 손바닥 짚고 오른발 뒤로 high plank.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부장가사나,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두 발 손 사이로 걷거나 점프. 내쉴 때 우타나사나. 마시고 hands up. 사마스티티. 이제 여섯 세트 했죠? 어, 생각보다 되게 힘드네요. <laughs> 말하면서 계속 같이 하는 게. 이제 일곱 번째, 숨 마시면서 hands up. 내쉬고 우타나사나. 마시고 head up. 오른다리 half standing. 오른발 뒤에 high lunge로 이동하고 Low lunge, side bend, 그리고 트위스트, 팔 넘겨서 합장 트위스트. 이제 손 내려와서 바닥 짚고 그대로 왼다리를 split, 천장 쪽으로 down dog split으로 들어 올리고 무릎을 접어서 scorpion에서 Wild Thing으로 천천히 떨어질 거예요. 쿵 안 떨어지게 가볍게. 가슴 한번 열면서 다시 가족의 얼굴을 한번 생각해보고 눈이 안 보여. 다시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부장가사나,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손 사이 보고 걷거나 점프. 내쉴 때 우타나사나. 마시면서 한쪽 타다아사나. 여덟 번째 마시고 한쪽 우타나사나. Head up. 왼다리 half standing split. 발 착지하면서 high lunge, low lunge, side bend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이제 손바닥 짚고 오른다리 split 천장으로 들어 올릴 거예요. Scorpion. 그리고 천천히 Wild Thing. 가슴 열고 손바닥 짚고 다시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부장가사나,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두 발 손 사이 걷거나 점프. 그리고 내쉬면서 우타나사나. 마실 때 한쪽 사마스티티 돌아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는 정직한 수리아나 마스카라 A 한번 하고 마무리할게요. 숨 마시면서 한쪽 우타나사나. 마시고 head up. 걷거나 점프 차투랑가, 부장가사나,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호흡 다섯 번 할게요.
다시 두 발 손 사이로 걷거나 점프하고 내쉴 때 우타나사나. 마시는 숨에 hands up. 사마스티티. 가슴 앞에 확장하고 잠시 눈을 감아봅니다. 다시 한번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을 떠올려 보면서 진심으로 그들의 행복과 평화를 바라볼게요. 이제 마지막 한 호흡하고 이제 두 눈을 부드럽게 떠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다음 열한 번째 선생님으로 넘어갈게요.